야, 뚜가 빨리 나와. <laughs> 나와 얼른. 아줌마 오늘 늦게 나왔는데 나와 있지도 않네. 어? 가자. 비 오지? 응. 같이 건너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저 차. 기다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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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어, 가는 거 아닌갑다. 가자. 길 건너, 얼른. 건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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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너. 빨리 건너. 옳지. 얼른 건너. 옳지. 아이, 착해라. 응, 가자. 가. 노랑아, 노랑아. 아이, 이뻐라. 아뚜기 어디 갔어? 아뚜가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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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올라가, 올라가. 야, 올라가, 이 새끼야. 아줌마 지나가게. 올라가. 야, 올라가라니까, 이 새끼가 이거. 이씨. 야, 밥 다 안 먹었네. 어제 사료 그거 있던 거 줬더니. 응? 아이고. 야, 사료 왜 다 안 먹었어? 응? 다른 거 있던 거 줬더니. 먹던 거 달라고 안 먹었어? 어? 아뚜가! 아뚜가! 얼른 가, 잠깐. 아뚜가! 노랑아, 비 와가지고 이거 사료 다 먹어야 돼. 남기면 이거 비 맞아가지고 다 버려야 돼. 알았지? 싹 긁어 먹어. 아뚜가! 아뚜가!
아뚜가! 아뚜가! 아뚜가! 왜 안 올라와? 아뚜가! 먹어. 사료 남기면, 남기면 버려야 돼. 비 맞아서 싹싹 긁어 먹어. 아뚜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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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이 없나 보다. 해봐. 비상시 그릇. 먹어. 노랑이도 먹어. 먹어, 먹어, 먹어. 아뚜가! 얼루가 먹어. 얼루가? 싹싹 긁어 먹어야 돼. 비 맞아. 이쪽으로 와. 노랑이 이쪽으로 와. 아, 이쪽으로. 옳지. 아뚜가! 얼루가. 얼른 먹어. 비가 제법 오네. 아줌마 저쪽에 갔다 올게. 얼루가? 알았지? 왜 안 먹어? 응? 먹어. 응? 먹어. 먹어. <laughs>